원익 IPS에 대한 증권사의 EPS 추정치가 계속 낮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EPS 추정치와 주가와의 상관관계를 살펴보고 향후 목표 주가는 어떠한 방향으로 갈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최근 1년간 원익 IPS에 대한 EPS 추정치가 계속 낮아지고 있습니다. 2021년에 대한 EPS 추정치는 3,731원에서 3,062원으로 18% 낮아졌습니다. 2022년에 대한 EPS는 4,294원에서 3,571원으로 17% 낮아졌으며 2023년에 대한 EPS는 5,346원에서 3,124원으로 무려 42% 낮아졌습니다. 이 기간 동안 주가는 20% 하락하였습니다. 주가의 하락폭과 2021년과 2022년 EPS 추정치의 하락률과 거의 비슷하군요. 분기별 주가 추이와 추정치가 아닌 결과치의 EPS와의 상관관계를 살펴보면 주가의 하락 이후에 EPS 또한 하락을 하였고 주가의 상승 뒤에 EPS도 높아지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개선되는 EPS에 대한 주가의 선반영이라고 해석되는군요. 그럼 지금 현재의 주가는 적정한 수준으로 평가받은 수준일까요? 2019년 3분기 EPS는 509원이었는데 주가는 28,900원이었습니다. 그런데 향후 예상되는 EPS는 최소 3,000원을 넘어가고 있는데 최근 들어 4만원 안팎의 주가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 EPS는 6배 증가하였는데 현재의 주가는 50%도 증가하지 못했습니다. 그럼 적정한 주가는 얼마일까요? 적정한 주가를 추정하기 위해서는 주가 수익 비율인 PER의 개념을 도입하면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원익 IPS는 상장 이후 평균 PER이 19.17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주가 수익 비율인 PER은 현재의 주가를 주당 순이익인 EPS로 나누어 주면 됩니다. 현재의 주가인 39,800원을 2021년 예상되는 EPS인 3,113원으로 나누어 주면 12.79가 나옵니다. 이는 원익 IPS의 상장 이후 평균 PER인 19.17에 한참 못 미치는 수준이 나옵니다. 2022년 예상 목표 주가를 추정하기 위하여 평균 PER인 19.17을 2022년 추정되는 EPS인 3,571원과 곱해주면 68,456원이 목표 주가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반면 2023년 예상되는 EPS인 3,124원을 적용하면 59,887원을 목표 주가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계산대로 주가는 반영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과거 데이터를 보았을 때 현재의 주가는 저평가되어 있는 구간인 것은 명확한 것 같습니다. 증권사에서 예측하는 2022년과 2023년 원익 IPS 실적이 삼성전자의 신규 투자 계획이 반영되었는지 알 수는 없지만 아직 삼성전자의 투자 세부 일정이 확정되면 원익 IPS의 실적은 더욱 개선될 것이라 예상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구독과 좋아요는 자료 만들고 공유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